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독일 쾰른 중앙역. 수천 명이 모여 새해맞이 축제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비명이 터졌죠. 낯선 남성들에게 둘러싸인 여성들. 옷이 찢기고 성추행을 당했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에 피해자들은 꼼짝없이 당하고 있었죠. 알고 보니 백 명이 넘는 가해자는 대부분 북아프리카 출신의 이민자나 난민 신청자들이었죠. 무리를 지어 움직이며 계획적으로 범행을 벌였지만 놀랍게도 경찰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별다른 사건은 없었다고 발표했죠. 그러나 에스엔에스엔 이미 영상과 증언이 쏟아지고 있었고 이에 쾰른 시민들 사이에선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결국 경찰청장은 사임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축제의 도시는 공포의 도시가 되었고 다문화 사회의 갈등이 드러났죠. 그런데 이 끔찍한 사건에 대해 독일 사회는 며칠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